이 성령의 역사의 결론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꿈입니다. 그러므로 말이죠, 이 세 가지, 자녀들은 예언한다, 미래적인 말이죠. 청년들은 환상을 본다, 좀 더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거죠. 어른들은, 노인들은 꿈을 꾼다, 이거는 이상적인 것이죠. 이게 한마디로 다 말하면 뭐예요? 하나님의 드림인 거예요. 하나님의 꿈이 꾸어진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 저와 여러분 이 방에 있는 분들 중에 정말 성령에 충만하다, 내가 계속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바르게 하나님과 커넥션 돼서 내 영이 살아서 지금 잘 가고 있다, 그거의 증거가 뭐냐? 방언 때때때때 이런 성령의 부분적 사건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꿈이 있는가? 비전이 있는가? 하나님의 꿈이 나를 움직이고 있는가? 아멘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가끔 이렇게 설교할 때 우리 성도들의 표정을 하나하나 보지 않습니까? 그럼 어떤 분들은 얼굴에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이 표정이 그냥 없는 게 아니라 비전이 없는 거예요. 꿈이 꺾여 있는 거예요. 살았으나 죽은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 만든 노래가 생존을 넘어, 경쟁을 넘어, 생존 수준을 넘어서, 경쟁을 넘어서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나라가 될지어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부흥이 될지어다 말이에요. 하나님의 꿈이요. 꿈이 없는 백성, 하나님의 비전이 사라진 백성. 여러분, 성령은 비전의 영이에요. 성령은 비전의 영이에요. 할렐루야. 성령이 여러분을 꿈꾸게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꿈꾸게 할지어다. 하나님이 이때에 저희 공동체에게, 우리 교회 청년들에게 꿈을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꿈을 꿔라. 하나님의 꿈에 참여해라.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또 이 시즌에 God's dream, 하나님의 꿈, 우리가 꿔야 될 하나님의 꿈이 그러면 무엇이겠는가? 하나님 왜 이 시즌에 우리 청년 공동체를 시작으로 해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리더들에게 이 하나님의 꿈이라는 마음을 다시 이때 선포하고 붙잡게 하시는가? 우리는 어떤 꿈을 꿔야 되는가? 자, 첫 번째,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꿔야 될 첫 번째 꿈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을 꾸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꿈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꿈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이 꿈이 있다니까요. 영원부터 영원까지 꿈꾸고 계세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꿈, 만군의 여호와의 꿈. 무슨 꿈인 줄 아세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당신의 통치와 다스림의 나라가 세워지는 거예요. 공평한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참된 사랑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 꿈이 있어요. 어떤 꿈이요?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인 여러분들과 영원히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하나님의 꿈은 지금 여기에 그의 통치와 다스림을 꿈꾸세요. 저항의 요소도 많고 아직 과도기적인 것도 많고 우리의 육체의 죄의 바이러스도 있고 많이 불안하지만, 그러나 이 땅에 지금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원하세요. 회개하라. 천국이 여기 지금 오기 시작했다. 회개하라. 그리고 빨리 죽어서 천당 가자가 아니에요. 회개해라. 하나님 나라는 지금 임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이 나라는 영원할 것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꿈이 이 교회에서부터 실현될지어다. 두 번째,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꾸게 하시는 꿈이 있습니다. 두 번째 꿈은 뭐냐면 이 하나님의 꿈을 받은 자들에 대한 꿈입니다. 저도 그 꿈을 꾸는 자예요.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꿈을 받은 자들에 대한 꿈을 꾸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꿈이 되길 바라요. 저같이 목사가 아니어도 여러분이 어느 영역에 있더라도 중요한 건 그 어느 영역이 네가 원하는 영역이 아니라 주가 부르신 영역이라면 거기서 하나님의 꿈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결론입니다. 이 시즌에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꿈을 꾸게 하시는가? 우리 문정희 목사가 새벽에 눈을 뜨면서 God's dream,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꿈, 이게 뭐지? 그것이 영 안에 착상된 상태로 건국전쟁이라고 하는 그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이승만의 어떠함, 이승만 박사의 스탠스를 떠나서 그 뒤에 이 민족을 이렇게 붙잡아 끌고 가시는 하나님의 손. 아멘. 하나님께서 이씨 왕족의 한 젊은이를 죽음의 사형수로 감옥에서 아무 소망 없는 데서 손가락 하나씩을 빠가면서 그 고통 중에 죽음만 기다리던 그에게 누군가 성경을 집어 던져줘서 큰 칼을 차고 있으니까 성경을 못 읽잖아요. 그러니까 옆에 죄수들을 들어올 때마다 한 장만 넘겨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럼 조수들이 착한 죄수는 예 그러고 넘겨주는데 안 착한 죄수는 욕을 욕을 하고, 그러면 다른 죄수가 와서 그거 넘겨줄 때까지 한 장을 한 달 동안 읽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말씀이 외워지고. 아멘. 그래서 생명의 말씀을 체험하게 돼요. 그리고 서원을 해요. 하나님의 꿈이 임하기 시작해요. 하나님의 꿈이 임한 것을 기도로 돌려드리는 걸 서원이라고 해요. 하나님, 만약에 내가 여기서 살아나간다면, 만약에 나를 여기서 살려서 보내신다면 세워질 대한민국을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겠습니다. 아멘. 어쩌면 미국에도 없는 일이 아닐까 싶어요. 공식 제헌국회를 처음으로 여는 서기록에 목사이자 총리인 누구 나오셔서 기도로 이 나라를 건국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해주시겠습니다. 이게 우리 공식 제헌국회 서기록에 우리 국가 문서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거기 등장한 사람들의 어떠한가 상관없이 이 하나님의 손이 보이지 않습니까? 기도로 시작한 이 나라, 할렐루야! 역사 비대, 인구 비대, 그 모든 걸 초월해서 세계에서 미국 다음으로, 근데 인구 비대, 역사 비대로 치면 미국을 능가한 선교 대국으로 이 짧은 시간에 일으킨 이 일이 우연인 것 같습니까? 하나님의 꿈입니다. 그리고 그 이승만의 꿈이 딱 100년을 봤더라고요. 놀랍죠? 100년을 봤어요. 그 100년을 본 꿈이 있죠. 지금 요때쯤 다 이루어졌어요. 이제 새 꿈이 필요해요. 이제 또 앞으로 100년을 내다볼 꿈을 누군가 꿔야 돼요. 그 꿈은요, 지금 요 시즌에 다 성취됐고 이루어졌고 이제 옛 꿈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이제 다시 누군가를 통해, 누군가의 눈을 통해, 누군가의 가슴을 통해 다시 오실 예수님까지의 꿈을 누군가 꿔주길 원하고 있다는 걸 제가 듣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교회가 앞으로의 다시 100년, 앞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의 길의 꿈을 꾸면 안 되겠습니까? 이 교회 하나님의 꿈이 임할지어다. 저는 이 교회 청년들, 이 교회 군에가 있고 태중에 있고 해외가 있고 우리 아들과 딸들을 통해 하나님의 꿈이 꾸어질지어다. 100년 전 한 선각자에게 그의 의지와 그의 스탠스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이 민족의 꿈을 시작하셔서 여기까지 온 것처럼 이제 새로운 꿈, 이제 앞으로 100년을 나갈 꿈, 앞으로 100년을 내다보며 이제 예수님 오실 때 더 역동적인 땅이 진동하고 세상이 흔들리는 이때를 바라볼 하나님의 꿈들이 일어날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공동체와 함께 꿈을 꾸세요.
저라는 사람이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저라는 한 사람이 얼마나 연약합니까? 나라는 한 사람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여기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그 당신의 꿈을 꾸기 위해 우리를 모아주셔서 한 부르심, 연합된 부르심, 나도 그런 꿈을 꾸고 나도 그런 감동이 있었는데 이 교회가 그것을 선포하고 있네? 그 꿈이 너의 꿈이자 이 교회의 꿈이자 하나님의 꿈이자 우리의 꿈인 것입니다. 함께 꿈꾸셔서 다시 100년을 꿈꾸는 일을 하나님이 묻고 있다. 이 몸에 부어주시는 꿈 바로 여러분의 꿈이며, 저와 여러분이 함께 연합해서 이루는 이 꿈이 하나님의 꿈 되기를 축원합니다.